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TQQQ로 부자가 되는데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라는 것, 그리고 육 주 만에 이천만 원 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TQQQ로 부자가 될 때 필요한 두 가지는, 첫 번째는 기다림입니다. 내가 목표한 금액에 이를 때까지 계속 가져가는 그런 인내심이 너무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큰 경제 위기가 왔을 때 그런 큰 마이너스에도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용기, 내가 투자하고 있는 그런 종목에 대한 믿음, 그런 것이 있을 때 그런 추가 매수가 가능하잖아요. 이 두 가지만 가져가게 되면 이 TQQQ 레버리지로 다들 원하시는 금액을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주식을 투자할 때는 제일 중요한 것이 그 종목에 대한 믿음입니다. 그래야만 그 종목이 좀 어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마이너스가 되거나 하락기에도 불안하지 않고 오히려 더 추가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기는 거고요. 아니면 추가 매수할 수 있는 돈이 없다면 그냥 기다린다는 그런 믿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그런 기다림도 하지 못하고 당연히 추가 매수도 하기가 두려워지는 거죠. 예전에 제가 한참 TQQQ에 투자하기 전에요, 미도리 선생님 영상을 보고 공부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집 정리를 하다가 그때 정리했던 그런 노트를 발견했습니다. 쭉 말씀하시는데 어, 마이너스 막 구십 몇 프로 그때도 이렇게 추가 매수를 하는구나. 어떻게 보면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그런 상황인데도 계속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이는 할 수 없겠구나. 그런데 추가 매수만 할 수 있다면 아무리 뭐 리먼이든 닷컴 버블이든 그런 경제 위기에도 나중에는 살아나는구나. 그리고 상승기를 타게 되면 양의 복리의 힘으로 많이 오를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가졌었습니다. 저희가 작년 이천이십이 년 긴 하락기를 지내오면서 많은 분들이 경험을 하셨을 거예요. 그 추가 매수의 힘에 대해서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뭐 앞으로 뭐 하락기가 올 거다, 경기 침체가 올 거다, 지금도 아직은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만약에 큰 경기 침체나 긴 하락기가 오더라도 이천이십이 년에 하셨던 것처럼 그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다 다시 살아날 수 있으신 겁니다. 그리고 육 주 만에 이천만 원 버는 방법인데요. 지난번에 이제 라오어 선생님의 무한 매수법이죠. 말하자면 네, 선생님은 사십 분할인데 저희는 일단 삼십 분할로 가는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가 날 때 매도할 수도 있는데 저는 마이너스가 될 때는 매도를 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큰 원칙을 갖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에 수익을 보려고 선택한 방법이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말씀을 드릴 때 좀 헷갈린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말하자면 내가 투자할 수 있는 금액을 내가 나누고 싶은 분할로 나눈 다음에 일정한 금액을 매일 사고요. 또 그리고 그때까지 산 그 개수가 있을 거예요. 그 개수를 다 매도를 걸어 놓는 겁니다. 지정가 매도로요. 이 세 배 레버리지는 상승기를 타든 하락기를 타든 계속 내려가지 않고 계속 올라가지 않고 어떤 곡선을, 쌓인 곡선을 그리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올라가거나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내려가거나 횡보하거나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이에 어떤 그런 오 퍼센트든 십 퍼센트든 그런 수익을 내가 가져가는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목에 육 주 만에 이천만 원 버는 방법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요. 제가 지금 일요일 날 녹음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십사 회차 넣었습니다. 그래서 개수는 삼천삼백사십이 개가 됐고요. 현재 수익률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정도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삼십 분할을 한다고 했는데 미장이 이제 일주일에 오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사 주면 이십 일이고 육 주면 삼십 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최대한 한 달 반 정도까지 이렇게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에 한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거나 아니면 수익금 자체가 이제 천만 원 정도가 될 때 이제 매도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육 주 만에 이천만 원 번다라고 하셨지만 저희는 이런 종잣돈 이억 육천만 원이라는 종잣돈을 마련하기 위해서요. 몇 년 동안 제가 직장을 다니면서 안 먹고 안 쓰고 모은 그런 칠천만 원의 돈, 그리고 그걸 에이치엠엠 주식에 넣어서 육 년 동안 보유해서 몇 억의 돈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그 돈이 종잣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목은 육 주 만에 이천만 원이지만 저는 한 팔 년 이상이 걸린 그런 종잣돈으로 이제 이렇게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겁니다. 삼십 분할 거의 다 이제 매수를 했는데도 수익이 나지 않으면 거의 원금에 가까이 갈 때까지 수익이 나지 않는 거고, 원금에 거의 다 달았을 때 이억 육천만 원 거의 다 달았을 때 만약에 십 퍼센트 수익이 난다 그러면 거의 이천만 원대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이 부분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낮에 이제 월간지를 좀 읽는데요. 거기에 꿈꾸는 다락방을 쓰신 이지성 작가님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때 해주신 말씀이 좋은 직장과 행복한 인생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대신 경제적 능력과 행복도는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공감을 했고요. 그리고 어떤 직업을 갖든 투자 소득이 있다면 굳이 생계를 걱정하지 않고 즐겁게 일할 수 있죠 라고 하셨어요. 정말 제가 평소에 가졌던 생각인데 너무 이렇게 똑같이 말씀을 해주셔서 놀랬고 또 반가웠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 때요, 그 일이 좋아서 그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내가 능력이 되니까 그, 그 직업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내가 먹고 살 돈은 어떤 다른 데서 나온다 그러면 그 일 자체는 정말 즐기면서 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그 직업으로 정말 내가 이거 아니면 먹고 살 게 없다 그러면 어, 때로는 좀 스트레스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돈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 더 재밌게 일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제가 요즘에 헬스장에서요, 달리기를 합니다. 한 사 킬로미터, 처음에는 삼 킬로미터를 달리다가 요즘은 사 킬로미터 정도를 달리거든요. 처음에는 속도 한 육 정도로 가볍게 걷다가 나중에는 한 십 정도로 조금 뛰듯이 이렇게 달립니다. 그러다 나중에는 한 속도를 십삼 정도로 조금 빠르게 이렇게 달리면요, 굉장히 숨도 차고 땀도 나고 그래요. 그거를, 어, 속도를 제 컨디션에 따라 적절히 섞어가면서 한 삼 킬로미터 내지 사 킬로미터 정도 달리는데, 어, 너무너무 기분이 상쾌하고 좋더라고요. 저 자신을 지키거나 아니면 제 주변의 가족을 지킬 때 뭐 여러 가지 필요한 요소들이 있겠지만 돈과 어떤 건강, 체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TQQQ로 제 인생도 이렇게 바꿔보고 싶고 또 제 자녀들의 인생도 바꿔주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건강관리를 하면서 저 자체도 지키지만 제가 사랑하는 가족들도 이렇게 지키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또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 주도 애쓰시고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히 계세요.